아이엠스타 카드를 자신의 편으로 하세요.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아이디 카드를 놓으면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프로필이야.
스페셜 어필을 할 수 있어요.
오디션을 선택해주세요. 캠페인을 선택해주세요. 무대를 선택해주세요. 온 힘을 다해 대결할 거야. 이걸로 됐어?
버터플라이.
네가 내 상대?
아이엠스타 선생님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오디션을 볼 아이돌을 선택해주세요.
최선을 다할 거야. 코인을 넣어주세요.
오늘 오디션 타입은 섹시야. 셀프 프로세스 스타트! 바코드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스캔해주세요.
보너스 콤보. 스페셜 어필 레벨 up.
액세서리 카드. 액세서리 효과가 추가됐어요. 굉장해. Spicy Butterfly 카드야. 이 무, Spicy Butterfly. 이 무대에 딱이에요. Spicy Butterfly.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버튼을 눌러서 클립을 멈춰줘.
프리미엄 Butterfly Clip. 이 무대에 딱이에요.
자, 갑니다. 이 카드를 놓으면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최선을 다할 거야.
버튼을 눌러서 블릿을 멈춰줘.
오디션 스타트!
아직은 어린 나이기에 설명할 수 없는 나의 맘 아까워.
연속 콤보! Level up!
하지만 말야 내 맘속 어딘가에 있어.
Level up! Special 어필 level up! 어필 찬스!
어디든 멀리 데려가줘.
빨리 누르면 포인트 상승! 타임 보너스!
지금 말야
프리미엄 Butterfly Clip!
너에게 내 모든 걸 말해버릴 거야.
역시 최고야!
내 맘 전할 거야.
Level up! 연속 콤보!
스페셜 어필 level up!
코인을 넣어주세요.
연속 콤보! 어필 찬스! 빨리 누르면 포인트 상승! 타임 보너스! 프리미엄 버터플라이 플립! 역시 최고야! 연속 콤보! Level up! Special 어필 level up! Level up! 어필 찬스! 빨리 누르면 포인트 상승! 타임 보너스! 프리미엄 버터플라이 플립! 퍼펙트! 합격이야! 역시 합격이야! 완전 기뻐!
아이디 카드.